이번에는 건식 전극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식 전극은 보시면 요건 이마에 닿는 부분입니다. 평평하고, 그리고 머리가 있는 부분에 닿는 건식 전극입니다. 전극이 이렇게 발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식염수를 사용하든가 아니면 젤 타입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써갖고 뇌파를 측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장점은 쉽고 빠르고 그리고 머리에 묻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장점입니다. 단점은 저희가 비교해서 뇌파 젤이나 식염수에 비교해서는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뇌파 젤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평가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전극 건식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부에 이렇게 닿는데 머리카락도 있습니다. 머리카락 위에도 이게 그 전극이 놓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움직이거나 하더라도 여기에 보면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물질이 없습니다. 그냥 피부에 닿아서 임피던스가 굉장히 높거나 아니면 연결이 안 됐다고 해서 임피던스 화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다 맞춰줘야 됩니다. 오니 십이니 오십이니 이렇게 낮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우리가 측정할 때는 저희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면 보통 한 삼백, 어, 이마 같은 경우는 한 뭐, 어, 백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다른 부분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가 더 많고, 그리고 임피던스도 한 뭐 백, 이백, 삼백, 삼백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파를 측정할 때 실제적으로 원 뇌파를 보면 이것이 원 뇌파인지 아니면 자파인지 아니면 근육에 나온 건지 이렇게 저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높이가 있어서 이 피부에 너무 눌리게 되면 뇌파가 아니고 근전도가 측정될 가능성이 있고, 또 피부에 닿지 않으면 그러면 흘러가는 우리가 자파를 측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원뇌파를 보면 이걸 쓸 수 있다 없다를 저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으로는 쉽고 빠르게 머리에 착용해서 뇌파를 볼 수 있다는 건데, 단점으로는 그 뇌파가 정말 뇌파인지 저희가 구별을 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전극 중에 한번 바로 씌워서 그 다음에 원뇌파가 좋은 원뇌파를 우리가 골라서 객관적으로는 평가를 할 수 있다고 하고 싶지만 그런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건식 뇌파를 선택하실 때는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피부에 계속 닿기 때문에 마찰이 생깁니다. 그래서 마찰에 의해서 이 도금이 벗겨집니다. 그랬을 때는 임피던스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전도가 잘 되게 도금을 해놨는데 그게 벗겨지면 그러면 잘 흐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건식전극은 보통 한 백 회를 사용해서 교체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백 회를 사용해서 교체를 하면 유지 비용이 비쌉니다.
그리고 식염수보다도 더 자파가 잘 포함될 수 있습니다. 살짝만 움직여도 이 건식 전극은 쉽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자파에 노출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건식, 우리 좋은 뇌파를 객관적으로 할 때 건식 전극으로 사용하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연구하는 쪽이나 그리고 또 하나는 비씨아이 쪽, 이런 쪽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뇌파를 우리는 얻기 위해서 여러 전극들을 비교해 보지만 아마 미래에는 이 건식 전극이 아마 좀 더 퀄리티가 좋아져서 잘 안정적으로 뇌파를 측정한다 그러면 아마 인기가 많을 것입니다만, 아직까지는 뇌파가 객관적으로 우리가 평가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건식은 정말 본인한테 정말 맞는지 한 번, 두 번, 세 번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